우리 저긴 야타도 없는데 왜 이리 아파냐? 아! 어, 뭐야? 나 뭐야? 나 뭐하는 새끼야? 어, 나 뭐하는 새끼야? 나 뭐하는 새끼야? 나 개쩐다. 우리 왜 메르시야? 언제부터 메르시였지? 나이스. 어머, 나. 나방 찢어 죽이자는데? 아, 이러면 나방 못 참지. 껄껄껄, 나방을 못 참겠어요. 전 메뚜기 나비예요. 저는 초록 나방이에요. 어이구, 찢어 죽여보세요. 못 죽이겠죠. 뭐야, 뭐 게임 왜 이리지? 감사. <laughs>
시동은 걸릴라나? 예예예, 가봅시다 가봅시다.
버스 정비를 안 하신다고요? 아, 우리 버스는 오토 운전입니다. 예, 정비할 필요가 없어요.
<laughs> 예, 쉽게 들어가 볼게요. 풀악셀레이트. 둠피 반피.
확인이요.
오케이 오케이.
알갈이요.
heal pack 일부러 안 먹을게요. 센서발이 지렸다.
먹어도 될 듯.
오케이. 여기 그 궁. 막아줄게 막아줄게. 나이스 다운.
나이스. <laughs> 동글님 각성시키는 법 기억하시나요?
야.
그럼요. <laughs> 둔피가 날아다니네. 의아하다. <laughs> 아, 둔피가 이거 카운터라고 생각을 안 한다고요?
어디? 아, 둠피 없앨게요. 둠피 다운.
<laughs>
둠피 지금 개 고통받고 있는데 제발.
야, 동글동글 킬 로그에 많이 보이네. 아, 좋다 좋다.
예예예.
각성 완료. 야, 동글동글 뭔 일이고.
바스티온 떴다.
바스 재웠어요. 바스 재웠어요. 나이스. 나이스.
와,
라위 잘하네. 아나 컷. 윈스 컷.
나이스. 왔다 왔다 왔다. 이겼다.
나이스.
예예. 뭐, 예, 이 정도 온도로 가면 될까요, 쭉?
아, 좋습니다. 아주 승차감이 좋네요.
<laughs> 바스 여기 있습니다. 아!
동글님 뒤에. 동글님 뒤에. 방벽 때문에 힐 안 됐어요.
와우.
동글동글 살리라.
아, 내 왼쪽에. 아, 또. 아, 알았다, 알았다.
할 수 있습니다.
아, 제발 무빙. 아.
<laughs> 아, 야무지다. 이게 이제 6시즌 세기말 버스죠. 아주 좋습니다. 예.
예.
<laughs> 저분 안 좋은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야, 힐 차단. 예쁘다, 예쁘다. 길도 막아버리고.
예쁘다 예쁘다. 우리 한조 힐 밴에 필.
예, 예, 예.
예쁘다 예쁘다. 애쉬만 봐줘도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어디 가시죠 동글님? 같이 갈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아, 이거 라인 하길 잘했네.
Nice nice. Good choice. 올바른 판단.
예, 안 했으면, 아직 자기. Nice, nice. <laughs> Nice.
여기 겐지. 이 새끼, 여기, 여기, 새끼.
그냥 박을걸.
아!
오케이. 어디, 예.
아니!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닭 대신 꽁 잡았어요.
Nice, nice.
오케이. 이야! 갈게요.
냉.
안 돼, 안 돼.
이게 안 죽네.
아니, 와. 대박.
잘 가요.
오케이.
꺼져, 이 새끼야. 꺼져, 이 새끼야. 나이스.
제발, 여기도 좀 봐줘. 아나님, 아우. 와, 나이스.
뭐야, 나 또 뭐야, 나 또 뭐야.
<laughs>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나 뭐야.
와, good이에요.
오늘 뭐야. 오늘 나 불교야.
드디어 응답하셨네요.
<laughs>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게 아니었다. 답은 저쪽이었다. <laughs>
그래, 그래. 참지 마. 바스티오나.
참지 마. 화내란 말이야.
인간성 삭제해라.
그래, 나처럼. 이제 파라 포화 조심하세요.
예. 아포중. 아이고. 아니, 이렇게 깔끔하게. 나이스. 아!
맥크리 존나 하는 거 많은데 뭔 소리지? 빼요, 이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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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아!
아, 잘 버텼다. 근데 잘 버텼다. 잘 버텼다.
예, 예, good, good, good.
Good, good.
나머지는 니네가 좀 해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
진짜 잘했어.
나 치킨 맞는 것 같다. 예, 예, 잠깐.
치킨이요?
예.
치킨이요?
예, 예.
조금 기다리시죠. 그렇게 빨리 식지 않을 텐데.
예, 예, 예. 바깥에 그냥 둘게요. 날도 선선하게 좋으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절멸, 나이스 절멸, 나이스 절멸, 나이스 절멸.
Nice, nice, nice. 기모치 잡았어.
Nice, nice.
나이스.
Nice. 완전 1인분. 1인분까지, 나이스. 궁까지 빼줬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예, 예, 싫어.
힐 주고 있어!
오케이.
근데 거기까지 가면 힐 못 줘요.
예, 예, 예. 예, 예. 이제 확실한 거라서 죽이고, 예, 나왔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깨우면 병신.
아우, 씨발, 와, 깨울 뻔했어.
이거 깨우면 병신.
와. <laughs> 예, 예, 예. 진짜 개상병신들. 예, 예.
<laughs>
우와.
샹! 아, 겐지 저 새끼 저거 되게 깔짝거리네.
아, 와, 시프트, 씨.
나이스!
나이스!
그래, 브리로 존나 패는 게 답이 없다 진짜로. 이건 문 두드리면 된다 했는데 이렇게. 두들두들 두들두들 내 맘이 열리게 두드려줘 세게 쿵쿵 낭낭낭냥냥냥냥. 어머야 씨 놀라라. 동글님 팥찌 5,000원. <laughs> 미션 거부할 수 있지 않나? 아니 근데 동글님 이 정도면 닭 튀기러 가신 거 아니야? 아니면 먹고 오신다고 했어 나한테? 치킨 먹는다라고 하셨어? 치킨 가지러 간다고 했어? 나 기억이 없지? 아, 튀기러 가신.
예, 포장 좀 해왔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이걸 위치를 다른 데 두고 가셔가지고, 예, 찾느라고 <laughs> 욕했습니다.
어.
예.
<laughs> 아니 집이 험난해요.
분명히 담장 위에 좀, 예.
<laughs> 담장이요? 담장 위에 치킨을 둔다고요? 동글님 뒤에 어그로 끌리지 말고 앞만 보시면 됩니다.
야, 이 새끼야. 나이스.
앞만 봐, 앞만 봐. 뒤 보지 마.
오케이. 니가 어쩔 건데. 니가 어쩔 건데, 이 새끼야. 성내면 어쩔 건데, 이 새끼가.
저분 마이크 끄고 치킨 먹을 것 같지 왜? 기분 탓인가?
<laughs> 아니, 야, 경쟁전인데 그건, 예, 그 정도 깍듯하고는 없습니다.
<laughs> 들켰죠? <laughs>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미안해요. <laughs>
아, 일단 연주 뺏어가지고 뜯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내가 기적을 만들리라!
오케이. 나이스!
오이! 아! 못 만들었다. 빨리 나가.
오케이.
동글님 괜찮으세요?
예, 저 완전 괜찮아. <laughs> 좀 쉬고 싶으신가요?
아니, 괜찮아요. 진짜로.
<laughs>
이제 저랑 하면서 이제 좀 지니까 이제 또 혹시 또 막 이제 튀어 내려갈까봐 걱정하는 것 같아서 물어봤죠.
아, 아닙니다. 괜찮아요. 저 혼자 한다고 뭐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예, 받아들여야죠. 예.
왜 기죽었어? 이런 사람 아니었는데.
저요?
네.
그러게요.
왜 진짜 기죽었는데? 왜 무슨 일이야? 어떤 놈이야? 왜 그래?
<laughs> 예, 사신 뭐 레비아탄이요?
아마 힐링 많이 되실 거예요. 꼭 해보세요. 진짜 완전 힐링 갓겜. 됐다.
사신 레비아탄 그걸 여기서 재현 좀 해봐도 될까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오케이.
<laughs> 레비아탄 한번 보시면 두 번 다시 그 게임 안 하고 싶을 거예요.
사신 느낌 난다. 예, 오케이.
오호호호호.
열어.
존나 큰 바다 뱀장어 같거든요.
열어. 사신은 기다리지 않아. 문 열어.
호호호.
예, let's go.
하킹 레비아탄 갑시다 갑시다.
이제 보이시나요? 오케이.
잠시만요. 나 갑자기 이거 이상하다.
오케이.
시니가미는 죽지 않아. 오케이.
왜 이리 빠락빠락거리노? 나 뭐 눌렀나? 나 뭐 잘못 눌렀나?
<laughs> 사진펀치, 사진펀치, 사진펀치.
힐 밴. 아야, 아파라, 아파.
나이스.
여기 들어가야 하는데.
뭐야 저거?
룰루.
무슨?
창문 차이. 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동글님. 제발 일로 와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에이, 오랬잖아.
<laughs> 거기였구나.
방벽 때문에 일을 못하잖아.
예, 사신 눈엔 적들밖에 안 보여가지고, 예, <laughs> 겨우 찾았다.
아, 이 새끼가 이거.
예.
꺼져. 어머머머머머. 아! 힐러 뛰어가는 중. 힐 못 받고 죽지 마요. 아이고.
<laughs> 예.
망했다, 이거. 샹.
예. 그냥 치킨이나 먹을 걸, 예.
<laughs>
미쳤네. 이 사람들 전파 사람들인가?
그러게요.
아니겠지?
모르겠어요. 한번 알아봐야겠어요. 아, 볼 수가 없네.
잠시, 예, 예, 미쳤네.
<laughs> 뭐 컷.
아이고, 나의
와.
개웃겨.
<laughs> 지금 밥 먹으러 갈까요, 이제?
<laughs> 나 동글님 팥집이면은 5,000원 받는 미션 있었는데.
가볼까요, 그러면?
나는 괜찮음. 나 어차피 이 계정.
오케이, 오케이. 대충 해도 되는 그런.
뭐래? 나 졸라 열심히 했는데! 나 방금 판에 몇 명 재웠는지 알아? 힐 밴을 몇 명이나 나왔는데 뭘 대충이 지금. 당신이! 나노 겐지로 팥집 따주시나요?
예.
라는데요.
나노 겐지요? 슬라이딩 체크, 오케이, 확인. 예, 문제 없네요.
<laughs> 저 잠시만 시청자 한 명 조지고 올게요.
오케이.
A few moments later.
자, 제가 해치우고 왔습니다, 동글님.
아, 예, 예, 아유.
편안하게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동글님, 아이고. 이런 샹간나 새.
후행 썩이네.
일단 도망쳐. 오, 오, 와우! 오자마자 뒤졌어. 기분 나빠.
예, 뭔가 이거 지금, 예. 한 몸처럼 이렇게 딱딱, 예, 굴러가야 되는데. 어디, 이게 부품 중에 하나가 지금, 예, 이상한가?
에, 뭐라고요?
잘못돼 있네.
미안해. 채팅 친다고. Oh my god, holy moly, guacamole. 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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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뭘 해야 답이지? 그런가, 파르신가?
이거밖에 안 보이네요.
잠시만요. 저 시청자 한 명 조지고 올게요.
왜 자꾸 잡들이 하시지? 왜 그러시지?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돈 주기 싫나봐요.
아저씨 되겠냐 뭐 이런 건 얘기 나왔나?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오케이.
선생님, 진짜, 진짜, 나는 진짜, 진짜 괜찮은데, 힘드시면은 치킨 드셔도 돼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먹으러 갈게요. <laughs> 예, 예, 예.
<laughs>